안녕하세요. 짬누나입니다. 현역병 입영 추가 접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구일 수요일 선착순이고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건 이건 모집병이 아니라 일반병입니다. 신청 대상은요, 현역병 입영 대상자로서 이천이십삼 년에 현역병 입영을 희망하는 사람입니다. 사회복무요원 소집대상 중 현역복무 희망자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연기횟수 오 회 또는 연기기간 칠백삼십 일을 사용한 사람은 신청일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입영일자 선택이 가능합니다. 단 이천사 년생 입영하는 해에 십구 세 또는 천구백구십오 년 이전 출생, 입영하는 해에 이십팔 세 이상인 사람은 신청할 수 없습니다. 접수 일시는요, 이십삼 년 사월 십구일 수요일 십사 시부터 선착순으로 접수합니다. 스마트폰을 사용하여 신청할 경우 접수 시작 시간에 작동이 느려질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피씨 사용하는 거를 권장합니다. 접수 인원은요, 오월 일일, 오월 이일, 입영일자 선택 후에는 취소가 불가합니다. 그래서 오월 일일, 이일을 선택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셔야 되죠? 네, 신중하게 생각하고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요, 입영 시기가 지금 보여지는 거 보시면은 오월 일일부터 칠월 삼일까지 날짜가 있는데요. 인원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날짜를 하나를 선택해서 네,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저한테 어떤 날짜가 좋아요? 라고 물어보신다고 하면 저는 아, 뭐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없네요. 왜냐하면 동시 접속하신 분들이 그 날짜를 선택하는 거를 어떤 걸 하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입영 시기 칠월 십일부터 구월 이십오일까지 날짜의 인원 공석입니다. 지금 여기에도 그렇게 공석이 많지 않아요. 그 이유는요, 이십사 년도 거를 조금 있으면 이제 모집 신청을 하죠. 그래서 일 차적으로는요, 한 해 앞에 모집 시기를 정해놓고 일 차, 이 차, 삼 차로 해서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남는 거를 가지고 그 다음 해에 이런 식으로 추가 모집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잘 선택해야 할 게 내가 모집병으로 갈 건지 일반병으로 갈 건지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 육해 공군 해병대 중에 어디를 갈 건지도 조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다들 다급하셔가지고요, 어, 이 날짜에 집착해서 막 선택을 하시는데요. 저는 조금 안타깝다는 생각도 들어요. 왜냐고요? 시간을 두시고 준비를 하시면 본인이 원하는 곳에 날짜를 선택도 할 수 있고 특기병으로도 이렇게 지정을 할 수도 있는데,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면 되죠? 날짜는 선택할 수 있는데 부대라든가 그 다음에 특기병이라든가 이런 건요, 전산으로 무작위 추첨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전공이나 뭐 이런 것들을 살릴 수 있는 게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조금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이 영상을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입영부대는 전산 자동 결정이 됩니다. 입영 판정검사 대상 부대로 입영일자가 결정된 사람은 입영 통지서와 입영 판정검사 통지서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입영부대 신체검사를 대체하여 입영 전 병무청에서 실시하는 신체검사 대상 부대는요, 육군 훈련소를 제외한 모든 입영부대가 해당이 됩니다. 이거는요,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한테 좋은 일입니다. 귀가 조치를 받으면 이게 군대가요, 엄청나게 또, 아, 갔다가 부대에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시간, 그리고 내가 다시 부대를 가는 시간, 이것들을 다 인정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시간이 상당히 낭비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입영 전에 이렇게 신체검사를 하게 되면 귀가 조치되는 일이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육군 훈련소를 제외한 모든 부대에서 입영, 어, 신체검사를 실시하니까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입영 판정검사는 검사 일정과 수검인원 사정에 따라 본인 선택원 접수일의 다음 날로 결정될 수 있으니 유의하셔야 합니다. 여러분들, 어, 입영 판정검사 이거 날짜 확인하셔야 돼요. 본인이 이거 확인 안 하시고 그 다음 날로 결정된 거에 대해서 못 갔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그날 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접수가 되고 난 다음에 꼼꼼하게 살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시월 이후 입영일자는요, 공석 소진시까지 상시 신청 가능합니다. 마감된 공석은요, 다음 접수 일정에 업데이트 됩니다. 접수 인원은요, 수시로 조정될 수 있어요. 그리고요, 각군 모집병에 지원하여 최종 합격하게 되면 본인 선택원으로 결정된 입영일자는 어떻게 된다고요? 자동으로 취소됩니다. 신청 방법은요, 선착순 접수입니다. 로그인 후 오 분 이상 미사용 시 자동 로그아웃돼요. 여러분들이 선착순이라는 의미가 뭐죠? 시간이 딱 돼서 접속해가지고 먼저 클릭한 사람이 어떻게 된다고요? 신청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신청하는 경로를 혹시 모르실까 해서 적어놨어요. 병무청 누리집, 병무민원, 현역 상근 입영, 현역병 입영 본인 선택원 이천이십삼 년 입영일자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본인 인증 수단은요, 피씨 사용자, 스마트폰 사용자 따라서 각각 그 인증되는 게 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어떤 거를 사용하냐에 따라서 잘 확인하시고 인증을 한 다음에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본인 선택 취소 변경 기준인데요. 본인 선택 취소는요, 입영일자 기준 십오 일 이전까지 가능하고 삼 회 가능합니다. 취소 예시를 보시면요, 이천이십삼 년 입영일자를 이십이 년에 이 회 하고요. 그 다음에 이십삼 년도에 일 회만 취소가 가능합니다. 본인 선택 변경인데요. 입영일 기준 육십 일 이전까지 가능하고요. 일 회 가능합니다. 연기 중이거나 연기가 만료된 사람 등 별도 입영 대상자는 취소 및 변경에 제한이 있을 수 있습니다. 대학 재학 휴학 중이 아닌 이천삼 년생, 이십삼 년도 대학원을 졸업하였거나 졸업 예정인 사람 변경인데요. 입영일 육십 일 이전까지 가능하고요. 취소는 불가합니다. 연기 중인 사람 당초 연기 기간 내에는 취소 및 변경 가능합니다. 연기가 만료된 사람 등 별도 입영 대상자는 선택한 입영일자보다 앞당기는 경우 변경 가능, 취소 불가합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에 있는 거 잘 보시고요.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연기 횟수 오 회 또는 연기기간 칠백삼십 일 사용자는요, 취소 및 입영일자 연기가 불가합니다. 유의사항입니다. 유의사항 꼭 읽어보셔야 돼요. 근데 안 읽어보신다는 거. 그래서 제가 대신 읽어드릴게요. 일 번은요, 병역 의무자가 직접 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요, 이 번은요, 신청과 동시에 집중적으로 이게 시스템 과부하가 되면서 접속이 지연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점을 생각하고 계셔야 됩니다. 세 번째는요, 본인 적성 등에 따라 선택 가능한 일자가 없을 수 있고요. 공석 인원보다 많은 사람이 동시에 신청할 경우 처리순으로 선착순으로 입영일자가 정해집니다. 네 번째는요, 신청이 완료되면 팝업창에서 결정된 입영일자 및 부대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확인하는 방법이요, 아래의 경로에 따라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는요, 입영일자 부대가 결정된 후에도 자격증 취득 등으로 적성이 재분류된 사람은 입영일자 부대가 변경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모집병 지원 후 최종 합격하게 되면 본인 선택원으로 결정된 입영일자가 자동으로 취소되며 수형 사실이 있는 사람은 상근 예비역 선발, 병역처분 변경 등으로 본인 선택 입영일자의 입영이 불가합니다. 스마트폰을 사용하여 신청할 경우에는요, 접수 시작 시간이 느려질 수 있어요. 그래서 피씨 사용하는 거를 권장하는데요. 그래도 나는 핸드폰으로 잘할 수 있다, 그런 분들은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다음 접수 일정은요, 사월 이십육일 수요일 십사 시가 되겠습니다.